자, 이제 마지막 퀴즈입니다. 코스닥의 하락률 상위 종목들 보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가장 많이 내리는 종목을 알아볼게요. 이 위는 테라리소스, 삼 위 이지, 사 위 씨엔케이 인터순입니다. 전문가님 힌트 주실까요?
예선은 뭐 국내 최대의 셋톱박스 업체입니다. 셋톱박스 업체이고요. 에, 최근에 에, 주가의 어떤 흐름들은 삼월 달까지 굉장히 좋았다가 지금 현재 흘러내리는 이런 모양을 보이고 있는데, 우리나라 그 마켓 쉐어 일 위인 그 셋톱박스 업체 맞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네, 뭐 다른 말이 필요 없네요. 셋톱박스 하면은 떠오르는 회사입니다. 어, 종목명은 총 세 글자로 이루어져 있고요. 마지막은 추가 퀴즈를 한번 내보도록 할게요. 간단하게 이 회사의 상장 날짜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몇 년, 몇 월, 며칠에 상장을 했을까요? 이것까지 맞춰주시면 되고요. 답이 오는 동안에 하락률 상위 종목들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문가님, 이번에는 특징을 어떻게 볼 수가 있을까요?
네.
좀 작은 종목들 많이 눈에 띄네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코스닥의 하락 종목들은 실적이 별로 뒷받침되지 않는 종목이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코스닥은 지금 현재 오늘 신고가를 내는 종목이니까 하락폭 자체도 크지 않을 뿐더러 하락 종목들이 어떻게 보면 이제 뭐 뒤에 있는 뭐 제이브이엠 같은 경우는 뭐 실적이 겸비한 이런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지만 다른 쪽은 조금 부담이 되는 어떤 종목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고, 휴맥스는 그런 걸 떠나서 이제 단기적으로 이제 그 굉장히 긴 어떤 상승에 대한 어떤 기울기 조정 아니냐 이렇게 보겠습니다. 예. 그 <laughs> 오늘 제가 조금 몸이 안 좋나요? <laughs>
아, 어떡해요. 오늘 게시판에 김대복 전문가님 팬분들도 많이 <laughs> 들어오셨는데요. 조금 더 우리 김대복 전문가님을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마 여러분들 다 맞추시라는 의미로 시원하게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자, <laughs> 자, 게시판으로 한번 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새 책 좀 주세요님 도전하셨고요. 스위타님, 대박 대봉님. 어, 우리 김대복 전문가님 팬이시군요. 안동촌놈님 오늘도 오셨군요. 네, 이 중에서 답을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박 대봉님 <laughs> 휴맥스 올리셨는데요. 이천구 년 십일월 십육일 적으셨군요. 네, 정답 맞습니다. 후보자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휴맥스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님 <laughs> 전략 어떻게 주시겠어요?
네. 글쎄 뭐 답을 얘기해 주니까 오늘 뭐 지금 지금 <laughs> 제가 그 오늘 퀴즈 너무 쉽게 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너무 우습게 본 게 아니고 예, 모르게 실수했는 겁니다. 실수했는 것이고요. 예, 휴맥스 같은 경우는 그렇게 보셔야 됩니다. 장기적으로 예, 지난 십일월 달부터 디지털 이 기대감 때문에 일 분기 상승을 쭉 해왔던 종목이고요. 예, 만 삼천 원대에서 연속적으로 고점을 넘지 못하고 미룬 어떤 시장 흐름이 나오니까 큰 그림상에서는 기울기 조정이라고 이렇게 보겠고요. 예, 이월 달에 저점이라고 할 수 있는 만 천 원대 이 자리를 만약에 지켜주는 어떤 모습이 나오면 여기서 또 기술적인 어떤 반등은 예, 들어올 거다 이렇게 보는데 위로 올라가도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좀 예, 쇠퇴기에 들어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위로 올라가면 현재 흐름상에서는 예, 만 이천오백 원대 예, 이 자리가 넘는 자리가 예, 매도 압력이 있는 자리라고 이렇게 보시고 현재는 예, 저는 뭐 따라가면서 청산할 만한 어떤 그런 가치는 아니다 이렇게 보겠고요. 가지고 있는 분들은 보유하시고 이 종목을 예, 공략하시려는 분들은 오히려 이 종목보다는 좀 화끈하게 내렸던 종목들로 예, 가는 것들이 좀 좋지 않겠나 이렇게 보겠습니다.
네, 올해 들어서는 그래도 꾸준히 좀 올라왔었는데 일봉이나 주봉상으로도 지금 좀 중요한 자리에 위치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휴맥스까지 알아봤습니다. 오늘 네 분 후보자 준비되어 있네요. 전문가님 어떤 분께 책 선물 드릴까요?
예, 오늘은 그래도 예, 처음에 좀 목소리 좀 좋으신 예, 울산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울산 시청자님 축하합니다. 책 보내드릴게요. 김대복 전문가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